콧등치기. 아, 이 집 좋네요.
한 개. <laughs> 티비에도 많이 나오고 브이제이 특공대, 에스비에스, 엠비씨, 모닝와이드. 주차장도 넓, 넓습니다. 우리는 황기족발 중 티비에 나온 맛집 내부 모습입니다. 티비에 수십 차례 나왔네?
이렇게 찍으세요?
이거 저 유튜브요.
아, 그러세요?
유명한, 유명하신 분이에요.
맛있게 드세요.
황기족발 중짜리 삼만 오천 원.
음료수도 하나만 주세요.
음료수요? 사이다 한.
요거는 막장 비슷한 거. 맛있는 술. <laughs> 왜? 너도 한마디 해봐. 뭐. <laughs> 왜? 콧등치기 예, 국수, 메밀국수랍니다. 좋은 동광식당 황기족발 콧등치기 배달 카. 이거는 뭐예요? 이거는 뭐예요? 황기 수정과. 네, 잘 먹겠습니다. 콧등치기 국수 맛있어요?
칠천 원 먹을만 합니다.